조현병을 진단을 받고 약을 본격적으로 먹은 것은 내가 병을 인정하고 나서 한 10여 년 동안 약을 먹었는데 증상이 한참 때 100으로 한다면 요새는 그 약을 먹고서 10에서 20 그 정도 증상으로 버틸 수가 있는 정도가 됐어요. 처음에는 약을 이제 먹었는데 부작용 때문에 침을 흘리고 막 안절부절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스스로 끊었다가 재발해서 다시 입원하고 퇴원하고 또 약을 먹다 끊고 그렇게 한 그게 한 4, 5회 정도 이렇게 재입원을 하고 그러다가 한 번은 이제 병원에서 있는데 이런 재활센터가 있다는 걸 알고 내가 내 병을 인정을 하면서부터 약을 꾸준하게 먹어서 아까 얘기했던 10에서 20% 정도 증상만이 나타나고 있어요. 갇힌다는, 격리된다는 이제 그런 감정이, 왜냐면 그때는 병을 인정을 하지 않았으니까. 인정을 하고 나서부터는 병원도 편해지고 약 먹는 것도 편해지고, 그러나 계속 먹어야 돼, 꾸준하게 먹어야 된다는 이제 그런 스트레스는 갖고 있는 거죠. 안 좋았죠. 부작용 때문에. 그때 이제 부작용 막 침을 막 이렇게 흘리고 막 어지럽고 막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힘들었죠. 근데 요새는 약이 좋아져가지고 입원해서 약을 찾아가지고 이제 퇴원을 해서 약을 꾸준하게 먹고 외래를 다니고 이제 그렇게 해서 관리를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병원에 다니는 것도 한 달에 한 번 정도씩은 병원에 가죠. 그래서 거기서 처방도 받고 정신건강 요법도 받고 이제 그렇게 해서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먹고 다시 들어가느니 먹으면서 일상생활을 하는 게 좋죠. 그래서 그 등록 장애인이 되고 나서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해서 이제는 거기서 이제 퇴사해가지고 동료지원가라는 그 양성 과정이 있어서 거기에 이제 이렇게 합격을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교육을 받고 동료지원가가 돼서 이제 상담도 해주고 당사자들을 도와주는 일도 하고 이제 그렇게 폭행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배가 아파서 스트레스를 받고 낮에 낮술을 하고 길거리를 배회하다가 저 사람들이 나를 보고 관찰하고 있고 나를 해치려고 그러는 것 같고 그러한 감정들이 정신병이 되는 걸 몰랐죠. 그때 막 시비가 붙고 경찰서에 가서 벌금도 내고 막 그런 행동들을 했었죠. 그래서 그 약을 먹어야 된다는 인식 자체가 안 들어가요. 내가 왜 약을 먹느냐 그런 상태였다가 인정하고 나서는 약으로서 이렇게 다스리고 완치가 아니고 이제 회복을 해야 되니까 이제 그런 회복을 해야 된다는 그런 개념도 생기고 이제 그런 거죠.
내가 약을 먹으면서 이렇게 좋아졌구나 하는 거를 느끼니까. 그래서 요새는 뭐 미쳤다는 말을 들어도 아무 꺼리낌이 없는 거예요. 저 사람은 그런 경험이 없지 나는 경험이 있는데 그래서 난 좋아지고 있는데 과연 내가 그거에 반응을 할 필요가 있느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는 살면서 10가지, 예를 들어서 10가지 일을 해야 된다면은 나는 6, 7가지 하면서 하나가 딱 지금 걸려서 있을 뿐이지 다른 것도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들어서 동료 지원가도 도전하게 됐고 그래서 좋은 결과가 지금 있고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뭐 10개를 다 한다고 보지는 않거든요. 뭐 그 사람이 세네 가지가 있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렇게 판단을 하는 그런 거는 뭐 우습게 넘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상태에서는 그런 힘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 안절부절 하는 거 이제 낮에 나가서 술 먹고 배회하고 하는 것들이 왜냐면 집에 이렇게 가만히 있지를 못했었는데 요새는 이제 약을 먹고 인정을 하고 그러는 과정에서 그런 것들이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집안에서 하루 종일 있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많이 그 힘이 길러졌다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의사하고 주치의하고 이렇게 상담을 하고 이제 소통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때는 그런 거에 전혀 무관심했어요. 그래서 부작용 때문에 약을 안 먹었는 거예요. 요새는 이제 약이 좋아져가지고 부작용도 많이 줄어들고 그렇게 주저되는 건 없어요. 이제 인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인정을 안 한 상태에서 약을 먹으라 그러는데 약 부작용 때문에 내가 이걸 왜 먹어 그렇게 됐는데 장애 등급을 받기 위해서 이제 입원을 했을 때 치료를 하겠다 그래가지고 약을 꾸준하게 먹었다는 그거죠. 약을 자기 전에 먹는 약이에요. 왜냐면 수면 유도제, 밤잠을 못 자고 그랬을 때는 많았으니까. 그 약을 보관하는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가 꼽아놓고 하루에 이제 저녁 먹고 나면 이제 갖다 꺼내다 놔요. 잊어버리니까, 약 먹는 거를 잊어버리니까 꺼내다 놓고 그래서 이제 잘 때쯤 돼가지고 약을 먹고 자고. 그래서 약 먹는 게 이제 일상이 된 거죠. 그래서 상태도 좋아지고 다른 이제 비장애인들하고도 뭐 전혀 꺼리낌 없이 이제 상대할 수 있는 밥이에요. 밥. 밥 안 먹고는 못 살잖아요. 이 약 먹고 안 먹고는 못 살아요. 또 재발하고 그러면 이제 만성이 돼가지고 약도 잘 안 들을 것이고 지금 이렇게 노력해 왔는데 하루아침에 또 무너져 버리면 안 되니까 그게 이제 밥이 되는 거죠. 안 먹으면 안 되는. 나날이 그래요. 여기도 왔다 갔다 하고 저기도 가고 그다음에 프로그램도 참여하고 뭐 자원봉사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행복이죠.
사회생활이죠. 계속 그 토목일을 했었어요. 갔다가 퇴사당하고 또 가고 또 가고 막 이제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하는데 이제는 그 등록장애인이 돼서 장애인이 할 수 있는 게 한정돼 있다는 얘기. 장애인들이 생각하는 정신장애인에 대한 낙인이 되는 것도 조금 있으니까 그 낙인은 자기 스스로 만드는 거지만 그런 건 낙인이 있으니까 가서 생활하기가 이제 좀 안 되는데 그 장애인들을 위한 그 일자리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거기에 이제 이렇게 참여할 수 있으면 노력하는 거죠. 참여할 수 있게 노력하는 거죠. 처음이면 병을 인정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처음에 그 인정을 해야 돼요. 인정. 나는 병이 있다라는 걸 인정을 하고 약은 꼭 먹어야 되는 필수예요. 약을 안 먹으면 그거는 그냥 죽겠다는 얘기밖에 안 돼요.